ev9 GT 라인이고요. 뭐 GT 모델도 같긴 한데 지금 뭐 재고 자체가 워낙 귀하다 보니까 좀 있는 거 바로 하셔야 되고, 예전에 할인 많이 될 때 생각하시면 지금 못 삽니다. 지금 어차피 없으니까. 뭐 아이오닉 나인도 있지만 아무래도 좀 ev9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좀 각도지고 더 멋있기도 하고. 전기차는 좀 단가가 많이 드니까 좀 리스로 타다가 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GT 라인이 좀 디자인이 많이 스포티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보다. 이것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ev9 GT 모델이든 뭐 어스든 육 인승, 칠 인승 이렇게 또 두 가지가 있죠. 이렇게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들어갔는데도 사이드미러 접히네.